3탄 지금 카메라만 바꾸느라고. 예, 자이언트 떡볶이야. 자이언트 떡볶이. 와,
그리고 이 뿌려 먹는 자연 치즈입니다.
여기 떡볶이 뿌리라고 돼 있네요.
네, 그리고 주식을
예, 그리고 뭐 주식콜 400원 역시 싸고요.
아, 거꾸로 보이네요. 죄송합니다요.
예, 이제 일단 조리하러 갑시다.
주식을
조리하러 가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저거는 나중에 해야 돼. 예, 지금 물을 따르려고 왔는데 지금 물을
잠시만요. 제가 한번 스캔을 하면 벌써 되거든.
한번 개봉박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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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뜨등 뜨등 뜨등. 아니, 바바바 10개가 넘게 있잖아.
빠바 김모, 이거 엄청 매운 떡볶이는 이거 10개밖에 없는데 이거 뭔가 근데 매울 것 같습니다. 이거 뭔가 매울 것 같아요.
난 용기에 소스를
김모,
잠시만요. 빠바바. 일단
용기에 뭐요? 용기 내라고요? 알겠어요.
용기에 이 소스
아니 이걸 먼저 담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한번 봐봐야죠.
아니에요, 바보지.
봐보세요.
용기에 떡볶이 소스를, 떡볶이 쉼표 소스를 하라고 돼 있잖아요.
예.
봐봐요.
미안해요.
일단은 넣겠습니다. 이렇게 떡볶이가 있습니다. 아, 방부제는 빼고는 방부제. 방부제가 아니라 방부제.
방부? 방부제 아닙니다.
예.
네, 그리고
방부제 모르고 넣었어요. 이 방부제 먹을 뻔했어요. 방부제. 나중에 이거 먹으면 아니, 뭔 소리야.
응.
예, 이 매콤한 소스를 넣어보겠습니다.
응.
투하!
투하.
뜨, 지금 잘 안 보이는 상태. 뜨, 잘 보이나? 기모띠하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로 끝인가요?
아니죠. 치즈를 넣어야죠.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 제가 알기로는 여기다 물을 넣어야 될걸요?
온수. 뜨거운 물을 넣어.
온수를 부으신 뒤 잘 저어줍니다.
그리고 또 있나요?
됐어. 일단 빼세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됩니다. 전자레인지, 저.
네, 전자레인지요?
이게 떡이 딱딱하잖아요. 이걸 다 녹여야죠. 예, 됐어요. 이제 괜찮아요.
아니에요. 그럼 이 소스는?
님 못 먹어요. 이거 매워요.
네? 빠바바.
예. 매운지도 모르고 막 넣습니다.
어.
절취선이 있거든요. 잠시만 이것 좀 해주세요.
셀카 묻었네요.
자, 그리고 이제 비빔 타임.
비비야.
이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비비고, 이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고, 우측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고, come on, come, come, 컴투스 야구 프로, 왼쪽으로 누르고.
비벼. 아, 뜨거워. 뚜껑을
컴투스 프로 야구가 아니라 컴투스,
여기에 살짝 올려놓은 다음 3분 30초.
뭐라 하는 거야? 3분 30초. 3분 30초면은, 엄청나게 많은 시간인데.
하지만 금방 칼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왜 드세요? 이걸로 다시 비빌 겁니다요.
간을 보는 거죠. 괜찮아요. 일단 갑시다. 3분 30초. 30초 동안 뭐 할 건지 아세요? 아재 개그를 시작할 겁니다.
네.
3분 30초 돌리겠습니다. 자연 떡볶이야, 잘 있어라. 아이고, 나를 두고 가면 어떡해요. 닥쳐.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조리 시작.
아, 있잖아요. 피자 8조각이 있었어요. 근데 7조각이 사라졌어요. 그럼 몇 조각이 남았을까요?
한 조각이.
바로 한 조각, 한 조각? 네.
응, 노잼.
네. 이번엔 곱셈 곱하기 노래를 부를 거예요. 1, 1은 드라마. 아, 네.
예, 노잼 개그의 제왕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아이고, 저희가 노잼 개그 한 시간 동안 지금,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잘 안 보이는데 2분 30초가 지났습니다.
네. 1분이 지났.
이제 뭐 치즈.
아니, 바바바, 바바바.
왜요?
커피 땅콩.
아니, 왜 자꾸 커피 땅콩을,
커피, 커피 땅콩.
아니, 왜 자꾸 이걸 광고하세요?
커피, 커피 땅콩.
저희 뭐 이거 CF 맡은 겁니까?
제가 너무 좋아해요. 이 커피 땅콩이란, 아니,
자, 일단은 이제 거의 다 됐으니까 이제 치즈를, 이 치즈, 이 귀요미 귀요미 치즈 됐어요 를 이제 먹으라고.
거꾸로 보입니다요. 아,
아, 아직도 2분 남았네요. 그럼 이제 아재 개그의 창시자님 한번 해주세요.
네? 아이고, 기억이 가물가물해가지고.
예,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철수야, 이제 그만 철수하자. 아, 개드립을 제가 좀 잘합니다. 철수야, 이제 그만 철수하자. 도티도 이것은 먹는 건 도티?
잠시만요.
아, 왜요?
잠시만요. 폭발했어요.
어?
폭발을 했다고요.
아, 맞다. 걸쳤어야 돼요.
그래요?
걸치라고 돼 있잖아요.
아, 모르고 닫아고.
폭발했어요. 이거 모르고 닫았는데 폭발했어. 괜찮아요. 일단 아까 1분 30초에서
1번?
이 정도만 돌립시다. 지금 저희가 지금 이게 폭발했어요. 폭발했어요. 폭발했어요.
몽. 아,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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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저 좀 찍어주세요. 떡볶이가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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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응, 조까.
네, 이건 노래로 조금 이 부분은 조금 높게 해주세요.
높게 할 수가 없는데요?
네? 삐 하는 거예요.
아, 없어. 그런 기능 없습니다.
아, 네.
예, 그러면은 지금 제가 말했던 거는 그냥 무시하세요.
예. 네,
오늘은 그냥 먹방만 보세요.
어떤 걸로 봐주세요.
지금까지 했던 건 그냥 다 스킵 해버리고, 지금 한 좋은 각이 아니라, 한 10분 뒤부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네, 30초? 35초 남았어요.
35초 남았어.
35초. 지금.
홀롤롤로, 홀롤롤, 홀롤롤, 홀롤롤롤, 홀롤롤롤, 홀롤롤. 이런 시간 동안 미친 짓을 하면, 예, 벌써
네. 저 좀 찍어주세요.
깜찍한 진혁이 씨보단 작군요.
네. 제가 깜찍한 진혁이 씨보다 작아요, 콧구멍이.
응? 잠시만요. 그러면은, 아, 다 됐네요.
1초.
자, 뜨거, 뜨거, 뜨거.
아.
잠시만요. 이거 들고 있어 보세요. 뜬, 뜬, 뜬.
네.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아, 잠시만요.
왜 그러나요?
너무 뜨거워요.
아, 뜨거.
이거 제대로 더 넣어라.
네.
됐나요? 잠시만요. 들고 있어줘봐요.
너무 뜨거워.
그럼 제가
너무 뜨거워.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해?
아, 저 줘보세요.
어떻게 해? 너무 뜨거운데요?
너무 뜨거우네요. 제가 좀 아재여서요. 갑시다.
갑시다. 이 치즈를 넣으러.
네.
예, 지금 이 떡볶이를 지금 만들어졌는데요. 여기다가 뭐 넣을 거냐면 치즈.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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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를 넣을 거예요.
헐! 떨어졌습니다.
뭐가요?
네, 이 방부제는
예, 방부제는 이렇게, 방부제가 아니라 방부제는,
아, 선도 유지제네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말 좀 몰라요.
일단은 넣으세요.
응?
이것도 녹여야 돼요. 오, 비주얼 깡패. 비주얼 깡패 나왔습니다.
비강.
비주얼 깡패. 예, 이거를 제가 알기로는요. 이거를요.
니마, 뚜껑을 왜 버렸어요?
이거를 제 생각으로는요. 1분 정도만 돌려도 되는 걸로 알아요.
아니에요. 1분보다 더 적게 30초.
30초?
네.
30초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네, 30초 가보겠습니다.
30초면 충분히.
30초 지금 되고 있고요.
네, 하는 중.
30초 동안 홀롤롤롤롤 홀롤롤.
아니에요. 잘 봐야 돼요, 치즈를.
지금 너무 어두워서 일단은 이걸로는 못 보여드리고, 일단 저는 미치기 홀롤롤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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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롤롤 이런 동안 10초가 지나갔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8, 7, 6, 5, 4, 3, 2, 1. 세상 폭발 뽕. 응구라.
이번에 또 끓었습니다.
예, 근데 치즈는 녹은 건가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예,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제 대망의 먹방 시간. 대망의 먹방 시간이 왔는데요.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
일단 거치대를, 예, 먹방. 아, 냄새 좋아요. 냄새가 뭐냐면은 그냥 좋아요, 냄새.
또 넘어졌다니. 아, 넘어진 건 죄송합니다요.
예, 이게 너무 됐어요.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네. 좀,
이건 일단은 치즈를 좀
아, 매울 것 같은데요.
일단 하나 들어서, 오, 봐보세요. 지금 이거,
요거, 아주 치즈 냄새가 진동합니다요.
아주 지금 치즈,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일단은, 이거 빼봐, 이거 빼봐. 밑에 있는 거 빼봐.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이겼다.
이러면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이거 먹방이 아니라 솔직히 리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예, 그러면은 지금까지 자이언트 떡볶이와 모짜렐라 치즈 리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저 먹는 것도 해야죠.
원래 리뷰를 하려고 그랬어요, 저는.
머리 좀 치우세요.
주식을 매워서 먹는 거 아니고, 뭐 남자답게 뭐 원샷 못하죠 뭐. 야, 떨어져. 냠냠냠. 맛있겠지? 냠냠.
오, 영롱. 제가
15분까지 해야 돼요. 이제 꺼야 돼.
네, 이제 지금 먹방 조금 하고서, 네, 나중에 또 4탄 아닌가요?
예, 이제, 아니, 그냥, 아니, 다른 먹방 시작하겠어요.
4탄 먹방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